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저 혼자 방송을 켜봅니다. 솔직히 제가 원래 오늘 방송 안 켜려는데 오늘은 제가 또 아는 차주분은 아니지만 어쨌든 차주분께서 차를 타는 걸 허락해 주셔가지고 오랜만에 또 차량 탑승후기 리뷰를 적어볼까 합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바로 BMW F 팔십삼 엠 포 모델인데요. 제가 좋아했던 엠포를 드디어 만나보게 되어서 솔직히 저도 많은 영광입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설명이 길면 재미없어질 테니 이 BMW M four F 팔십삼의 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Go! 자, 전면부 헤드램프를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도 역시 비엠더블유답게 이전 세대 BMW M 시리즈 라인업보다 상당히 한 단계 더 샤프해지고 한 단계 더 볼륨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BMW 하면 이 인상 깊은 kidney 그릴, 상당히 비엠더블유의 매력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비엠더블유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비엠더블유의 kidney 그릴은 상당히 매력적이고, 그리고 범퍼를 한번 볼게요. 범퍼 디자인도 역시 M 시리즈답게 상당히 공격적인 범퍼입니다. 그리고 이건 차주분께서 wrapping을 하셨는데요. 이 차는 독특하게 차주분께서 원래 이 색상이 아니고 wrapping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독특한 색상을 보여주죠. 와, 이 민트색 엠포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와, 게다가 이 모델은 뚜껑도 열립니다. 아까 인트로 차 때 제가 오픈해놓고 찍었는데 제가 오픈한 건 아니고요. 물론 차주분께서 오픈해 주셨어요. 그래서 차주, 인트로 영상에는 오픈으로 된 영상으로 촬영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단 본격적으로 이 BMW M four F 팔십삼의 측면부를 볼게요. 측면으로 가시죠. Go! 자, 측면부를 보시면 측면부의 디자인도 역시 엠포다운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특히 BMW 엠포의 매력 포인트는 이 캐릭터 라인, 여기 쪽에 라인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런 캐릭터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와, 엠포 하면 이 캐릭터 라인도 상당히 날카롭고 공격적으로 되어 있고, 특히 이 BMW 엠포의 순정휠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어떠십니까? 이 엠포의 순정휠 정말로 매력적이고, 그리고 여기 쪽에는 마찬가지로 에어덕트가 있습니다. 이 차는 어찌 보면 스포츠카란 건지 앞에 엔진이 있어서 앞쪽에 에어덕트가 존재하는데, 이 일단 에어덕트가 무엇을 말씀하냐면요, 엔진의 열을 식힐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포츠카 하면 또 엔진의 열을 빨리빨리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에어덕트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후륜 쪽 휠도 역시 M 시리즈 전용 휠에 M 전용 브레이크가 들어갑니다. 물론 프론트에도 보시면요, M 전용 브레이크로 되어 있지만요, 와, 역시 이 엠포 정말로 휠도 디자인도 이쁠 뿐더러 이 브레이크 캘리퍼 색이 전 개인적으로 인상 깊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후면을 보러 가보실까요? 뒤로 가시죠. Go!
자, 후면부의 tail lamp를 보겠습니다. 자, 후면부의 tail lamp 디자인을 보시면 역시 엠포, 이번 세대 엠포는 상당히 tail lamp 디자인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특히 이 비상깜빡이 등이 들어왔을 때 이 tail lamp 디자인은 정말로 매력적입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와, 진짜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이거 사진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정말 tail lamp는 엠포 너무 이뻐요. 그리고 여기 쪽에는 카본 엣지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역시 엠포 에프 팔십삼에 잘 어울리는 카본 엣지 스포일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배기도 역시 dual 머플러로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디퓨저도 상당히 공격적이죠. 역시 엠포랑 잘 어울리는 이 rear 디퓨저 디자인도 상당히 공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후면도 상당히, 와, 역시 엠포답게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의 엔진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요, 이 차의 엔진은 이전 세대와는 다르게 브이식스 twin turbo 엔진이 들어간다. 역시 그래도 차는 M이죠. M바로서는 twin turbo가 들어가면서 이전의 자연흡기만의 감성을 못 느끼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터보 엔진도 배기음 상당히 듣기 좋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한번 시간 되면 배기음도 한번 들려줄 테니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며 이제는 본격적으로 엠포의 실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는 이 BMW 엠포 에프 팔십삼의 실내에 탑승했습니다. 실내에 타면서 느꼈는데 시트가 약간의 세미 버켓 시트라든지 약간은 좀 편안하면서도 약간 하드한 느낌이 있어요. 시트 포지션도 약간 하드하고, 그리고 핸들 디자인을 볼게요. 핸들도 알칸트라 steering wheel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알칸트라 steering wheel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만지는데 그립감 좋아요. 이것도 차주분이 약간 옵션으로 달아놓은 것 같은데 여기 쪽에도 알칸트라 steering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만지는데 그립감 좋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를 보시면요, 아이고 잘 안 보이네요. 센터 fascia 디자인도 상당히 비엠더블유만의 감성이 느껴집니다. 자, 한번 센터 fascia를 볼게요. 자, 센터 fascia를 보시면 상당히 비엠더블유만의 멋이 느껴지고, 특히 그리고 알피엠 게이지가 완전한 full 디지털 알피엠 게이지는 아니지만 아날로그 알피엠 게이지입니다. 이제 한번 실내를 자세하게 보여줄 테니 한번 실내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실내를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일단 이 BMW 엠포 에프 팔십삼의 실내를 보면서 느꼈는데 상당히 시트 포지션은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세미 버켓 시트지만 그래도 상당히 불편하진 않고, 그리고 핸들 디자인도 알칸트라 steering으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알칸트라 steering wheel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실내 디자인도 역시 엠포답게 상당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요. 여기 쪽에 에어컨 공조기와 그리고 여기 쪽에는 에어컨과 오디오 조작 버튼, 그리고 여기 쪽에는 BMW 엠포의 기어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거는 바로 이 사이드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가 수동인 점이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일단 이 모델 오픈이 될 만큼 오픈이 되는 모델인 만큼 top을 여는 버튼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내에도 많은 카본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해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고급차 하면 또 카본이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죠. 실내도 이렇게 카본으로 포인트를 줬고, 특히 여기 쪽에 조작하는 버튼에도 카본으로 포인트를 줘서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또 스티어링 디자인을 보면은 역시 비엠더블유만의 감성이 느껴져요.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스포츠 모델에는 paddle shift가 큰 것을 가장 좋아하는데 여기 쪽에도 paddle shift가 상당히 큽니다. 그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Paddle shift가 변속하는 맛이 상당히 좋아요. Paddle shift가 큰 차들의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paddle shift를 변속할 때 그 맛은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BMW 엠포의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시동 한번 들어보시죠. 자, 시동은 어떠십니까? 어마어마하지 않으십니까? 시동음부터 전해지는 이 BMW 엠포 에프팔십삼의 포스가 와, 끝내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차는 한번 달려봐야 제대로 매력을 느끼는 차인데, 그래도 이렇게 타보게 된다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영광입니다. 역시 엠포는 역시 지금 같은 시즌 한번 달려줘야 재밌는데, 이젠 너무 말이 길어지면 재미없을 테니 배기음을 바로 시전해 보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동해 보죠. 쓰리, 투, 원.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엠포 에프팔십삼의 배기음 어떠십니까? 역시 차는 M이다라고 할 정도로 이 엠포만의 시원시원한 배기음 정말 아름답지 않으십니까? 솔직히 저도 타면서 느꼈는데 너무 감동했어요. 이 엠포에서 물론 터보 엔진이라 그렇게 자연 느낀 때만큼 짜릿하지 않지만 그래도 터보 엔진 치고는 상당히 배기음이 아름답습니다. 터보 차치고는 상당히 들을만한 배기음이에요. 솔직히 아름다워요. 역시 차는 M 시리즈입니다. 너무 감동했어요. 제가 사실 BMW 좋아했던 이유가 이 비엠더블유만의 코너링 퍼포먼스뿐만이 아니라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이 가장 영해 보이고 그래서 매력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가장 젊어 보이는 디자인이 솔직히 저는 이 엠포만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BMW 엠포 에프팔십삼에 대해 이제 토탈적인 평가로 바로 진행해 볼게요. 지금 비도 오는 관계로 바로 토탈적인 평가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내가 이 BMW 엠포 에프팔십삼을 타면서 느꼈는데 시트 포지션은 그렇게 많이 하드하진 않습니다. 제가 탔을 때도 크게 불편하지 않다고 느꼈고, 특히 세미 버켓 시트로 적절하게 잡아주는 이 시트 포지션, 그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역시 엠포답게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역시 카본은 이 알칸트라 steering wheel과 그리고 카본 center fascia 디자인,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내 마감 처리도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BMW 엠포만의 이 center fascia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저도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쪽에 기어봉을 보시면 기어봉도 땡기는 맛이 상당히 좋은 이 자그마한 기어봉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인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쪽에 수동 사이드 브레이크로 되어 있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BMW M four F 팔십삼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